안녕하세요. 김상마입니다. 오늘 이재명대표 피습 사건을 보면 바로 이놈, 아우씨, 이놈이 훅 찍었죠. 예. 그리고 훅 찍었는데 경찰이 잡혀갔어요.
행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근데 묵비권 행사하고 있고,
이 대표는 오늘 오전 열 시 반쯤 부산 가덕도 신공항 부지 부근에서 기자들과 문답을 하던 중 용의자가 휘두른 흉기에 왼쪽 목을 찔렸습니다. 지름 일 센티미터 정도 열상이 발생해 경정맥 일부가 손상됐으며 헬기로 긴급 이송돼 서울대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자, 수술 받았다고 그러죠. 근데 내일은, 그리고 이제 이, 이 사람에 대해서 살인 누명을, 살인이냐 뭐냐 이제 이걸 입증해야 된다고 그러는데요. 아, 그러지 말고 그냥 집어넣어요. 멀쩡한 놈이 지금 찔렀는데. 근데 저는 아, 지지율이 내일 보면 이재명 대표가 지지율이 정말 떨어져, 떨어지고 있는데 내일은 이제 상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이구, 이런.